안녕하세요. 오늘은 구월 이십, 구월 삼십일 토, 월요일입니다. 오늘의 말씀은요. 힘으로, 힘으로 왕이 된 베게, 베가입니다. 열왕기하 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. 아사랴가 유다의 왕으로 있는 지 오십이 대, 이십, 오십이 년째 되는 해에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, 베가가, 베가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. 베가가는, 베가는 이십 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습니다. 베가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질렀습니다. 베가는 이스라엘의 허금, 허여금 죄를 짓게 한 느부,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를 그대로 따라했습니다. 베, 베가는 죄에서 돌이키지 않았습니다. 베가가 이스라엘의 왕으로 있던 때에 아시리아 왕 디그랏빌레셀이 쳐들어와서 이온과 아벨레, 아벨벳마아가와 야노아와 가베스와 하솔과 길르앗과 갈리리아, 갈릴리와 납달리 온 땅을 점령했습니다. 그리고 그 땅, 그곳의 백성들을 아시리아로 잡아갔습니다. 읽고 발견해요. 한번 읽기. 그림을 맞춰가며 오늘 말씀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. 여호와 제 알리시아. 두 번 읽기. 보시기에 동그라미 표하고 베가는 어떤 왕이었는지 밑줄을 그어보세요. 세 번 읽기. 아래 문장에 들어간 절을 찾아서 큰 소리로 읽고 빈칸을 채워보세요. 이십구 절. 베가가 이스라엘의 왕으로 있던 때에, 있던 때에 아시리아 왕 디그랏빌레셀이 쳐들어와서 기도하고 실천해요. 하나님, 오늘 베트남을 가요. 즐겁고, 즐겁게 갔다 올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